안녕 친구들! 여러분 소식 들었어요? 요번에 알버트AI 폴더북이 새로 나왔대요. 첫 번째 폴더북도 정말 재밌었는데 이번 폴더북에서는 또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지 정말 궁금해요. 우리 한번 빨리 시작해 볼까요? 일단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오, 되게 두껍고 묵직한 걸 보니 뭔가 가득 들어있는 느낌이에요. 먼저 폴더북을 살펴보니 앞에 카드 coding이라고 적혀져 있어요. 이번 폴더북에서는 카드 coding을 집중적으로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폴더북을 한번 열어볼게요. 와, 정말 많이 들어있네요. 가장 먼저 보이는 거는 미션 북 2권, 그리고 가이드북 1권. 다음으로는 스티커가 4장이 들어있네요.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계속 쓸 수 있는 스티커네요. 잃어버리지 말고 우리 잘 보관해둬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은 카드 coding이라고 적혀져 있는 카드가 들어있네요. 한번 잘 살펴볼게요. 여기는 숫자로도 적혀져 있고 그리고 각도가 적힌 카드가 많이, 많이 들어있네요. 이걸로는 무슨 카드 coding을 할지 정말 기대가 돼요. 그 다음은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. 뒤에 coding 맵이 3장이나 들어있는데요. 보니까 좀 앞뒤로 좀 다른 내용들이 있네요. 와, 그럼 총 6개 맵이 들어있는 거네요. 이 게임 맵들로 알버트와 놀 생각을 하니 정말 신나네요. 마지막으로 보드게임 만들기가 6장이 있는데 이건 여기 있는 종이를 떼어서 보드게임 말을 만들고 알버트와 미션을 해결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. 폴더북에 정말 많은 게 들어있네요. 진짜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? 다음 편에서는 본격적으로 알버트와 함께 미션을 해결해 볼게요.